방금 전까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 막시무스한테 어 갑자기 막시무스 그냥 본인 집에 누워있는데 갑자기 막시무스를 보고 어? 막시무스 오늘 예쁘네? 어? 막시무스 오늘 진짜 예쁘잖아? 어? 막시무스 진짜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하잖아. 그러면 갑자기 처음에는 응? 이런 눈초리를 있다가 점점 눈이 커져. <laughs> 점점 눈이 땡그래져. 점점 눈이 땡그래져. 어! 그렇구나. 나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 완전 잘했구나. 어, 어, 나 잘한 게 맞구나. 호, 역시 난 최고여서 나 잘했구나 하면서 그 꼬리가 이렇게 하늘 위로 솟거든요. 본인이 막 이렇게 칭찬받으면 <laughs> 하늘로 솟고 빙글빙글 돌고 막 이런 거 하거든. 그런 것처럼 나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미워하지 않는다. 내 마음이 편하려고 어, 입장 바꿔서를 생각했다 그랬을 때 오 멋있어 그랬어. 응? 응? 나를 위한 건데? 그러면서 어? 아 그래 나 대견해. 어 나 잘했어. 어 나 잘했구나. 그렇구나. 어 나를 위해서 한 건데 나 잘했구나. 호 잘했네 했는데 갑자기 간식을 줄 줄 알았던 여왕이 간식을 안 주고 몹시 시무룩해지는 막시무스처럼 제로트 얘기하니까 음... <laughs> 음... 나 잘했다며.